We're gonna keep it low key, keep it softly spoken, with no strings.
안녕하세요, 이트럭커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. 아, 근데 오늘은 사진을 아예 못 찍었어요. 어, 어, 오늘 아홉 시 반 상차에 안양 가는 거를 하나 실었는데, 어, 역시 중고 마켓짐이고요. 어, 음, 십사 층이었는데 십사 층에서 일 층까지는 사다리차로 내려주기로 했고요. 이삿짐 중에서 분리해서 가는 퀸 침대 세트였어요. 그런데 퀸 침대 치고 매트리스가 좀 무거웠고요. 나머지 분해돼 있는 상태라서 문제가 없었고요. 그래서 분해 조립은 안 해준다고 말, 처음부터 얘기했던 거였고, 배송만이었는데 배송이 원래는 어, 그러니까 안양까지 이십칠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. 근데, 어, 조금 돌면은 이십, 삼십 킬로미터가 안 되고 한 이십구 킬로미터까지 나올 수 있겠더라고요. 근데 실제 키로수도 역시 이십칠 킬로미터 나왔어요. 안 돌았고. 그런데 아침 시간이라서 월요일 날에 조금 밀렸고요. 도착은 잘 했는데 미리 주소를 확인했었거든요. 주택가 한가운데라서 조금 그 빌라 및 단독들이 있는 한가운데 걱정이었는데 역시 단독 삼 층이었습니다. 정확하게 표현상으로는 이 층인데 일 층이 그 실제 삼분의 일 지하인 데라서 이 층이 주인집, 실제로는 일 층이라 부르는데 이제, 어, 거기고 삼 층에 올라가는데 이 층하고 삼 층 계단, 계단이 가팔랐어요. 그래서 추가 요금을 주신다 그래갖고
오백 미터 앞 군자 이교 사거리에서 시흥 우체국 산업기술대 방면 좌회전입니다.
추가 요금을 받기로 하고 삼 층까지 올려드렸어요. 역시 조립은 안 해드렸고, 그래서 추가 요금 받고 그 다음에 원래 화주한테 추가 요금 받았다고 통보해드렸어요.
삼백 미터 앞 군자 이교 사거리에서 시흥 우체국 산업기술대 방면 좌회전입니다.
어, 제 원칙이랄까 아니면 나중에 말 나올까 봐라도 원래 화주한테 돈을 받지 않더라도 원래 화주가 한테 미리 계약된 금액이 있으면 그 금액에 맞춰서 진행이 안 됐으면 안 됐다는 걸 설명을 해줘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그래야 다음에 그 화주가 또 주문을 줄 수 있는 거가 되고 신뢰가 생기니까. 그래서 처음 계약 금액보다 얼마큼 더 받았고 더 받은 이유는 이러저러했고 일단은 죄송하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서 문자를 드렸고, 그거 끝나고 사무실로 들어와서 점심을 먹고 어, 관내발이 이사 역시 배송만. 그러니까 이거는, 어, 차에서 차, 차까지만요. 그러니까 제가 짐을 실린 게 아니고 실어주시면 차에서 정리하는 정도 수준으로. 거리는 일 점 팔 킬로미터, 직선거리는 약 팔백 미터 뿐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 해주고 금액은 뭐 그냥 관내발 이사니까 싸게 받았고요. 일단 주권해서 오늘은 지금 시간이 어, 한 시 사십 분이거든요. 그러면은 다시 사무실 복귀해서 정리할 거 정리하다가 일하다가 한 네 시쯤이나 그 이전에라도 오다가 잡히면은, 어, 오늘은 인천공항을 가야 돼요. 인천공항 가는데 오다가 안 잡혀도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로 마칠지 아니면은 이따가 하나 더 연결하면은 사진 첨부해서 올릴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사진이 제대로 찍질 못해서 죄송합니다. 어, 다음에는 좀 더 충실하게 해드리고 싶은데 문자로, 그러니까 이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그 부분을 좀 보강하고 설명드릴 것을 설명드리고 그러겠습니다. 오늘은 지금 내려드린 이삿짐은 티비, 티비장 하나, 티비 하나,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하나, 뭐 밥솥 하나, 기타 등등 이불 다섯 개 뭐 이렇게 되는데, 실제, 어, 바닥짐 수준이었는데 포장이 잘 안 돼 있어서 좀 그랬고요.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반은 묶지 않았고 그냥 그물망 씌워서 갔어요. 그리고 동승 일 인 해갖고 동승 일 인하고 다 내렸고, 어, 그리고 처리 잘하고 왔어요.
일 킬로미터 앞 시화방조제 오이로 희망공원 방면 우회전입니다.
어, 그런데 이제 역시 이 이삿짐은 티비나 이런 가전제품을 잘 다뤄야 되는 거고, 그래서 티비는, 어, 파토로 한번 싸서 이게 앞쪽으로 밀어붙여서, 어, 부드럽게 부딪히게, 그래서 깨지지 않게 약경이 제일 중요하니까요.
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 다음에 이 뒷면에는 이불을 넣어갖고 역시 쿠션 역할을 하게, 그 다음에 나머지 딱딱한 짐들을 그 주위로 쌓아갖고 깨짐 없이 갔습니다. 그렇게 하면 될 거고요. 또 뭐 저도 초보자라서 아무것도 모르지만 하면서 서로 서로 알아가는 용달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오백 미터 앞 시화방조제 오이로 희망공원 방면 우회전입니다.
예, 오늘도 안전운행 하시고요. 돈 많이 버시고요. 어, 예, 지금까지 이 트럭커였습니다.
삼백 미터 앞 시화방조제 오이로.
이따가 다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
We're gonna keep it low key, keep it softly spoken.
감사합니다.